사실 유튜브나 인스타 같은 데 보면 그게 이제 인출이든 이체든 500만 원 이상부터 무조건 걸린다.
네.
근데 왜 하필 500만 원이었을까요?
이 500만 원은 어디서 나왔나는 솔직히 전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주제나 썸네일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대중적인 소재이고 500만 원 출금이나 이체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성인 중에. 그러니까 이제 설마 나도 이런 조회수를 좀 빨아먹으려고 하고 하는 그런 분들의 전략이 아닌가 싶긴 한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예. 입금을 만약에 매출은 잡히지 않는 사람이 계속 현금 매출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다 계속 넣어야 되잖아요. 넣으면은 그건 이제 사업자 세무조사 같은 거 할 때는 매출 누락에 의심됐던 사업자분들은 입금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받을 수가 있겠죠. 반복적으로 가게 뭐 종료하고 다음날 뭐 또 은행 가서 입금하고 뭐 이랬던 시절이 되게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오해를 살 수 있을진 몰라도 일반인들이 뭐 어쩌다 한번 이렇게 거래한 게 세무조사 대상자가 된다? 근거 없는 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